할렐루야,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에 하나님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는 자를 출간한 손기철 장로입니다. 또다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과 교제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구약 성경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 좋은 소식과 또 그 소식을 이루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사도행전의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한 징표를 보여주고 빌립은 하나님 나라 좋은 소식, 즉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나라의 삶을 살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기독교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부닥치는 가장 큰 문제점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넘쳐나지만 하나님 나라 실제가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성도들이 기독교 구속사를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새롭게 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생명적으로, 영적으로 또 매일매일 현재적으로 관계함으로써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이 책을 집필하였습니다. 이름은 그 어떤 사람의 성품, 그 사람의 존재 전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관계라는 것은 생명을 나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의 경험과 자기 방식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을 사는 자라는 뜻입니다. 근데 오늘날 안타깝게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생명적인 관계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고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배우고 교육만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믿고 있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삶을 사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이 사용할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그 권세와 능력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마 하나님을 사랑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부딪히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새 사람이 되었는데도 삶이 변화되지 않는 궁극적인 이유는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래 우리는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영혼이 생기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영혼이 우리 마음을 통해서 이 땅에 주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이 떠남으로써 우리 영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게 되었고 그 영혼은 세상의 형상을 통해서 자기 정체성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기라고 믿고 자신의 마음의 생각, 감정 그리고 육신이 자기라고 믿고 자기 방식대로 자기 경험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듭났다라는 것은 다시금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더 이상 거짓 자아가 내 본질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목숨을 얻으려 하는 자는 잃을 것이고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자기라고 믿고 있던 이 거짓 자아를 포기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할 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자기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 이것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영적 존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레미야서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다시 임하시고 그 법을 우리 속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기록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육적인 존재로서 자신이 경험한 그 기억과 자신의 잠재의식에 들어있는 모든 조건화된 프로그램을 가지고 세상을 보고 판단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영적 존재가 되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심음으로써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는 훈련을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험에 기초하고 우리 잠재의식에 조건화된 프로그램으로 세상을 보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삶이 아니라 영으로부터 영이요 생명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상상하고 느끼고 그것이 가득 찬 것을 우리 입술로 선포하고 행동하는 삶을 매일매일 훈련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말씀은 영이고 생명이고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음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아멘, 믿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이성으로 이해가 안 되면 사실은 더 큰 소리로 아멘, 믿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믿기지 않는 것을 자신의 의지력으로 붙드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판단하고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맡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판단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따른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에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를 그 말씀에 순종시켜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을 그 마음에 심고 그 심었을 때에 성령의 역사로 심은 대로 열매가 맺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말씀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심겨지는 것. 다른 말로 머리에 심겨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심겨지는 것. 따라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 마음과 일치되기 위해서 말씀대로 상상하고 느끼고 경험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고 말씀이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 마음을 하나님 마음과 일치시키도록 합니다. 그 말씀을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내가 아닌 것을 알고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줄 알아야 합니다. 즉, 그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의 생각, 감정이 내가 아닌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다음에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얼마나 멀어져 있고 떨어져 있는지를 알고 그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일치시킴으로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일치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마음이 일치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대로 이루어진 걸 선포할 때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마음에 기록하는 삶을 살 때에 바로 우리의 뇌 기억과 잠재의식 내 조건화된 프로그램들이 매일매일 바꿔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화되는 삶이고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은 후패하지만 속 사람은 날로 날로 새롭게 되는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이 천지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당신의 이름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이름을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령님이 임했을 때 사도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내 포켓 지갑에 있는 돈 몇 푼보다도 더 쓸모없게 여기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은과 금을 얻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도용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라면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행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와 계시고 내 거짓 자아를 포기하는 만큼 그 예수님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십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우리의 자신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유일무이한 최고의 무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갑시다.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의 복음을 다시 정리하시고 매일매일 평범한 일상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